네, 안녕하세요. 블루넌입니다. 제가 오늘은 요즘에 국민의힘 경선 토론이 자주 하잖아요.
청년 정책이겠죠. 청년들이 어떻게 꿈을 가지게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비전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청년의 참여를, 저는 청년들이 다른 직업보다 이 정치라는 직업을 많이 택했으면 하는, 그리고 지금 저도 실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뭐 개인적으로 알거나 이렇게 좀 얘기를 할 만한 청년들이 있으면은 정치를 좀 많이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지금 무슨 소리입니까? 지금 꿈과 희망을 잃은 청년들한테 <laughs> 어떤 정치를 해라. 아, 정말.
청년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 청년 정책뿐만이 아니고 좀 젊은 사람들의 시각으로 전체에 적용되는 이 정책도 좀 청년들이 많이 참여를 해서.
네, 그만 볼게요.
우리는 2000년대에는 우리나라 설비 투자가 10%였습니다. 2006년은 기업의 설비 투자가 1%, 2007년은 1%도 못 미칩니다. 이건 뭐냐 하면은 일자리는 줄어들고 GNP는 올라갑니다. 이것은 고용 없는 성장. 저는 대통령이 되면은 중소기업에 취직하면 국가에서 100만 원씩을 5년간 지원하겠습니다.
자, 저 영상은 2007년도의 영상입니다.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사람들 100만원 쿠폰제. 자, 2021년으로 와볼게요, 여러분들. 중소기업 청년지원금 혜택받기 위한 팁, 정부지원금 정책자금. 네, 실현됐죠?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누구예요, 여러분? 네, 결국엔 정책은 또 누군가가 따라서 시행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러니 여러분 토론회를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북핵 문제입니다. 북핵 문제.
북핵 문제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바이든 대통령하고 만나가지고 바로 북핵 문제부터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첫 정상회담은 당연히 미국하고 한미 정상회담을 하되 그 공유 이거를 만약 관철을 시키려면 어지간해서는 설득이 안 될 겁니다. Five Eyes, 쿼드 이런 데 우리가 가입하겠다. 앞으로 중국에 대해서는 이런 모든 걸 천명하면서 한미 관계의 어떤 신뢰 이거를 회복해야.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네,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죠. 네, 구체적인 방안 없어요.
남북의 항구적인 평화를 위해서 미국에 있는 유엔 본부를 판문점으로 옮겨오자 합니다. 유엔 본부를 판문점에 갖다 놓으면 굳이 핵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북한과 대처할 필요도 없고, 저는 대통령이 되면은 앞으로 남북 문제를 다자간 안보 체제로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과 공동체로서 북한을 대응하면서 경제협력을 계속하면서.
저 얘기 들었을 때 모두가 다 허황제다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죠? 이거는 14년이 지난 후에 똑같은 얘기 하는 건데 한번 보시죠.
대한민국의 분단 국가고 유엔군이 제일 먼저 와서 30만 명이 죽었어요. 18개 나라가 와서 피를 흘린 땅이야. 여기 유엔군의 피가 묻힌 땅은 한반도밖에 없어요. 유엔이 만들어지자마자 전쟁을 했으니까 여기에 유엔 본부가 와야 돼. 이렇게 주장하면요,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중에 제일 먼저 찬성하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그러니까 한반도에 딱 유엔 본부 오잖아요. 전 세계가 유엔 분담을 내면 그게 <laughs> 5천조예요. 5천조. 어마어마한 돈이 우리나라 예산의 10배가 들어와. 그 돈을 세계 통일하는 기금으로 쓰겠다.
자, 5천조가 들어옵니다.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그리고 자, 그 유엔 본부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유엔 본부 서울로 이전. 충격적인 소식에 일본 정부 난리 난 듯. 지금 슬슬 유엔 본부가 한국으로 온다라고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자, 이미 이겼잖아요. <laughs> 이미 토론회를 보면 이겼잖아요. 여기, 그죠? 아무 생각 없는 사람 이겼고, 여기 중간에 이겼고. 그럼 결론은 요 지지율이 어떻게 돼야 된다? 네, 토론회 한 번만 하면 그냥 이렇게 돼버리는 <laughs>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토론회 한 번만 하면 끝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결국에는 하늘의 뜻대로 가는구나. 감사합니다. 블루넌이었습니다.